센트럴 파크에 왔습니다. 말 많다. 예쁜 말 많다. 파크에 아침부터 사람 많습니다. 공기가 상쾌하니 좋습니다. 아, 공원 좋습니다. <laughs> 걷는 게 누구 많이 닮았는데. 박물관으로 가는데 박물관처럼 생긴 건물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센트럴 파크 보이는 콘도 이거 엄청 비쌀 겁니다 아마. 공원 view 아파트들. 이거는 김나는 데가 많네 바닥에. 온천이가 박물관이 살아있다. 박물관 어디까지 가야 되노? 자, 여기가 박물관 입구입니다. 얘들이 이제 밤이 되면 살아난다는 거 아닙니까? 1인당 30불씩 주고 들어왔습니다. 원주민이라. 이거 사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수집하면. 여기가 아프리카 공예품들이 많습니다. 보니까.
아프리카야. 미국 아니야?
이거 아프리카지. 댄스 옷입니다. 옷. 지푸라기로 만든 의상, 가면.
여기는 아시아 관입니다. 러그 타피스트리입니다. 이거 옛날에. 이쪽은 의상들, 중국 조각들. 음악 소리가 묘합니다, 진짜. 중국. 여기는 한국, 우리나라. 이거는 아시아에 있는 선박들. 박물관에 레스토랑도 있고 엄청 넓습니다. 보니까 어디 뭐 카페 같네. 아이고 마 나체로 마 전부 다. 여기는 미국관입니다. 누구 자는 사람도 있네. 아, 따 볼 게 너무 많다. 이제 공룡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꼬리가 여기까지나 있네. 자, 박물관은 살아있다.
La coda lunghissima no.
공룡은 살아있다.
Non mi sto questo però.
머리가 왜 이리 작노? 꼴인 줄 아네. 바다사자.
Want you to clean it out, like you can't leave it in.